이번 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상수함수가 아닌 실수계수 다항식 PQ가 주어져 있고 그때 이 PQ가 다음 등식을 만족할 때 이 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다항식 PQ를 이런 다항식 PQ가 존재하는지를 밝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선 양변을 확인을 하면 최고차항이 각각 P의 차수의 10배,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그 차수가 좌변이 P의 차수의 10배, 우변이 Q의 차수의 21배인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래서 PX의 차수를 우리가 21n, 그리고 QX의 차수를 10n과 같은 꼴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양변이 지금 PQ에 대한 어떤 PX, 좌변은 무려 PX의 9승이나 붙어있고 우변에는 QX의 20승이 붙어있기 때문에 미분을 하면은, 그러니까 둘이 근이 굉장히 많이 겹친다는 걸 생각을 할 수 있어서 미분을 했을 때 좋은 조건이 얻어질 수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우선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했을 때 좌변은 p'x의 px의 8승에 10px 더하기 9가 되고, 우변은 p'x의 qx의 19승에 그리고 21qx 더하기 20이 됩니다. 그래서 미분을 하면 이렇게 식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 10px 더하기 9를 관찰을 하면은 우선 10p 더하기 9가 이제 p와 p 더하기 1 모두와 서로서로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다항식을 서로서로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다시 준식으로 갔을 때 준식이 px의 9승과 px 더하기 1로 묶이기 때문에 그래서 10p 더하기 q가 우변과도 서로서로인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0p 더하기 q가 q의 19승과도 서로소가 되고, 그리고 그래서 남은, 그러니까 10p 더하기 q가 나눌 수 있는 항이 이제 q'x와 그리고 21q 더하기 20이 남게 되는데, 근데 10p 더하기 q는 앞서 확인했듯이 21n 1n 차고, 그리고 q'x 더하기 q'x와 21q 더하기 20을 곱한 값은 10n-1에서 10n-1에다가 그리고 10n을 더해서 20n-1차이기 때문에 나누는 다항식의 차수가 나누어지는 다항식의 차수보다 더 커지게 돼서 모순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겠습니다.